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황소개구리 김현구 어, 멘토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잊지 마세요.
네, 기다리셨죠? Good buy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 아모레퍼시픽 이십사만 천 원의 비중 오십 퍼센트라고 합니다. 중국 소비주 중에서도 화장품주 회복 속도가 빠르겠다고들 하던데 요거 회복은 언제 될까요? 십육만 원 자리에서 정체돼 있네요.
네, 그 아모레퍼시픽은 어, 어제도 얘기했지만 어, 조금 더 밀리면 관심 종목에 넣는 건 어떨까요? 네, 살짝 어, 왜 그러냐면 이 바닥 있잖아요. 여기 바닥을 한번 더 보고 그 다음에 어, 뭐니 뭐니 해도 일단은 중국 양회가 사월 달에가 되든지 아니면 연기가 되는지를 잘 봐야 돼요. 만약에 사월 달에 된다 그러면 한번 기술적 반등이 세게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최대한 밑으로 사는 게 나아요. 그러니까 십오만 원 정도 오면 그때 매수하는 조건부 매수 드릴 테니까요. 지금 말고 한 십오만 원 밑에 온다라고 하면 그때 매수해서 늘리는 전략을 짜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십오만 원 근처 오면 다시 한번 연락 주세요. 두 번째 종목 제이콘텐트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구천칠백 원 비중 오 퍼센트. 요거요. 드라마 라인업은 기대되는 상황인데 코로나 때문에 극장 상황에 대해서는 부정적 얘기들 오가네요. 조금 더 기다려볼까요?
네, 지금은 웬만한 자리가 아니면 그냥 섣불리 들어가는 건 나쁘지 않아요. 근데 내가 정말 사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일 퍼센트의, 일 퍼센트의 매매 기법 가르쳐 드렸죠. 일 퍼센트를, 일 퍼센트씩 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십일, 십 퍼센트를 산다 그러면 십 일 정도 이상을 매일 음봉일 때 사는 거죠. 떨어질 때 떨어질 때 음봉씩 사다 보면 바닥에 나오게 되고 반등 들어올 때 물량이 늘어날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좀 더 사고 싶다라고 하면 일 퍼센트의 매매 법칙을 쓰면 돼요. 제가 공팔 년도에 썼던 방법이거든요. 정말 사고 싶고 가격이 어, 지금 싼데 언제 사야 될까라고 생각했을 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. 올라갈 것 같긴 한데 바닥이 왔을 때 그럼 어떻게 사면 좋을겠냐. 바닥은 잡지 않은 상태에서 어, 매일 일 퍼센트씩 사는 거예요. 마이너스 음봉 때. 그러면 십 퍼센트 비중 늘리는데 거의 한 달이 가거든요. 한 달이나 뭐, 뭐 이, 삼 주 정도 가요. 그러니까 음봉 때만 사면. 그러면 이십 퍼센트 늘릴 때는 두 달 걸리거든요. 그러면 두 달 정도에 바닥에 잡고 기술적 반등 하는 게 나, 나, 나는 거, 기술적 반등이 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사기 원한다고 일 퍼센트씩 계속 사세요. 가격이 싸니까. 그렇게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퍼센트 매수 법칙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누누이 강조해 주셨던 일 퍼센트 매수 법칙 이 종목에 적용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참고해 보시고요. 다음 종목은 맥스로텍입니다. 천육백사십 원의 비중 십 퍼센트. 이거 하락 지금 세게 나오는데 매수를 고려하고 계시네요. 뉴스 나오고 나서 이 조짐이 심상치 않은데요. 멘토님 어떻게 보세요?
하지 마세요. <laughs> 이건 살살 이거 이건 꺾어서 들어가긴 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런 종목 하면 안 돼요. 지금은 매수하지 말고 현금 보유하고 있는 게 나아요.
추가 매수보다 완전한 자리가 아니면 매수하는 게 낫, 매수를 하지 마야 돼요. 저거 시가총액 삼백팔십사억이고 어, 적자도 많이 난 기업이거든요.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런 종목은 감사 보고서도 체크해야 되고 그다음에 재무적인 부분들도 많이 신경을 써야 돼요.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지금 하지 마세요. 일단 시가총액 조그만 종목들은 당분간 안 하는 게 나아요. 아무리 좋아도. 그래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
매수 유보 사인 나왔습니다. 이어지는 종목 위메이드입니다. 이만 팔천 원의 비중 십오 퍼센트, 게임주 동반 강세를 보이다 쉬어가는 흐름 맞았는데요. 그래도 조정 시 매수 관점 유효할까요?
네, 게임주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어, 그러니까 지금 사지 말고 꺾어질 때 사야 돼요. 그러니까 가격은 만 팔천 원 이하 때 사세요. 그러니까 밑으로 한 번 더 밀릴 때 사야지 지금 따라가지 말고요. 한 번 더 꺾일 때 가격으로 보면 한 만 팔천 원 정도 그때 왔을 때 만 팔천 원 밑에서 매수하는 전략을 쓰는 게 나아요. 지금 따라가면 안 되고요. 한 번 꺾일 거예요. 그러니까 그때 매수해보자. 조건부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.
적정 매수가 만 팔천 이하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컴퍼니케이도 볼게요. 오천육백 원의 비중 사십 퍼센트. 이거 매도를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데 수익 중이십니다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그냥 볼 것도 없이 시장가 매도하세요.
어...
지금은 종목이 수익이 나면 그냥 팔아버려야 돼요. 그게 제일 낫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그 매도 쳐서 어, 얘기했잖아요. 시가총액 자그마한 것들은 이렇게 수익 났을 때 팔아버리세요. 더 보지 말고. 그래서 시장가 매도 의견 드리도록 테니까 수익 챙기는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텔콘 알에프제약은 어떤 의견 나올까요? 칠천사백이십 원의 비중 이십팔 퍼센트. 아유, 이거 너무 어지러운 롤러코스터 장세입니다. 상한가 두 번도 갔다가 뭐 마이너스 십 퍼센트, 오늘은 또 플러스 사 퍼센트까지. 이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인지 대표님?
이건 세력주잖아요. 세력주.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그 선수가 아니면 되게 힘들어요.
어...
뭐 상한가 두 번 치고 막 급락 내뱉다가 다시 갭 메꾸고 양봉 나오고 흔들림이 되게 크거든요. 그래서 웬만한 개인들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패스 의견 나왔습니다. 참고해보세요. 에스케이텔레콤도 해보도록 할게요. 십칠만 칠천오백 원의 비중 삼십 퍼센트. 지금 가격이 십팔만 천오백 원이니까 수익 중이시네요. 밑에서 잡으셨나 봐요. 이제 좀 끊고 갈까요? 아니면 더 물타줄까요? 불타기죠. 예, 불타줄까요?
음, 그, 아니에요. 불타지 말고요. 끊고 가세요. 저는 그 얘기했지만 지금 수익 중인 거는 지금 챙겨서 현금 보유하고 있다가 한 번 더 밀릴 확률이 되게 크다고 봐요, 저는. 그러니까 시장이 외바닥으로 막 쭉 치고 올라와서 막 천구백 올라가고 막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자리는 한번 쉬었다 가야 되는 자리거든요. 그러니까 밑에서 과도하게 갭 떠가지고 올라온 자리다 한 번은 밑으로 빠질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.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하냐면 수익 났을 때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좀 더 빠지면 그때 다시 공략하는 거예요. 그때 빠질 때 우리가 보면 뭐 금호석유화학가 막 상한가도 가고 엘지이노텍도 상한가 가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막 이십 퍼센트 막 이십오 퍼센트 에스오일이 막 이십 퍼센트 가잖아요. 대형주가. 그때 타겟을 잡으면 타이밍을 잘 잡으면 큰 수익이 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현금 보유하고 있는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매수 유보 사인 나왔습니다. 어, 더 세심하게 봐주실 종목 나왔습니다. 한솔테크닉스인데 만 백오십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 두고 사셨는데 지금 가격은 오천오십 원까지 내려왔어요. 아, 속상하실 것 같아요. 어쩌죠?
음, 냉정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속상하다고 해결될 수 있, 있지 않아요. 우울해한다고 해결 안 되고 운다고 해결 안 돼요. 그럴 때 어떻게? 마음이라도 편하게 있는 게 가장 좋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웃는 게 나아요. 왜 그러냐면 어, 내가 있잖아요. 이게 주가가 많이 떨어져 갖고 막 우울해 있잖아요. 그럼 모든 일상이 안 돼. 제가 주식을 오래 한 사람으로서 어, 우리 시청자님한테 드릴 수 있는 메시지는 어, 주식이 떨어진다고 막 우울해 있고 화내 있을 필요 없어요. 그럼 마음병만 생겨요. 근데 위안은 어떻게 삼냐면 내 거만 떨어진 것도 아니고 다른 것도 다 떨어졌어 라고 생각해야 좀 편하게 지낼 수 있어요. 편하다, 마음이 편해야 모든 걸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주식은 멘탈이 좋아야 된다고 얘기하잖아요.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졌잖아요. 지금은 어떻게 손댈 수도 있는 상황이 아니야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시장이 안정화될 때까지는 지켜보는 게 낫겠죠. 굳이 이걸 팔아서 다른 거 사기보다는 지금도 또 사는 자리냐? 아니에요. 아직까지는 저점이 안 나온 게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딱 문을 닫아놓고 있어요. 내가 보기 힘들다 그러면 주식시장 당분간 보지 마세요. 그러면 뉴스나 보고 만약 종가나 보고 이러는 게 현명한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시간과의 싸움을 하고 추가 매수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이 종목도 매수 유보 나왔습니다. 참고해주세요. 와이제이엠게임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팔백 원에 비중 오 퍼센트. 기대작이 사전 예약 뭐 일 일 만에 십만 명 돌파했느니 이런 얘기 나오는데 주가는 보합에 멈춰 있습니다. 어떻게 해석을 해봐야 될까요?
네, 지금 게임주들이 바닥에서 많이 움직였는데 이 역시 마찬가지로 따라다니면 안 돼요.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잖아요. 그죠? 어, 그러면 이 올라간 힘이 시장에 영향을 준다면 쭉 빠져버린단 말이에요. 힘이 없단 말이에요. 지금은 이 밀리는 걸 봐요. 올라가는 것도 보고 밀리는 걸 봐봐요. 밀릴 때 캔들을 보면 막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씩 빠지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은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. 시장을 좀 안정적으로 보고 어, 다음 주 정도에 실적 발표 보고 사월 칠일 이후에 어, 우리가 삼성전자 잠정치를 보고 그 다음에 시장을 봐도 봐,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 보고 어, 종목을 좀 더 추가나 그때 매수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그래서 지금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
삼성전자의 잠정 실적 발표 이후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될 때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왠지 이 종목도 똑같은 의견 나올 것 같아요. 삼성물산이거든요. 사신 지는 오래됐던 것 같습니다. 십사만 원짜리에 사셔서 비중 이십 퍼센트인데 추가 매수 고려하고 계시는데 지금 가격은 팔만 오천백 원. 어떻게 보시나요?
네, 지금 추가 매수를 할 분은 아까 얘기했잖아요. 일 퍼센트의 매매 법칙이나 아예 떨어졌을 때 여기 한 번 더 내려오거든요. 팔만 원 밑에서 그때 하시면 돼요. 지금 하면 안 돼요. 왜냐면 한 번 더 밀릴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우리가 매수할 때는 팔만 원 밑에 그때 생각하시고 현금 보유하고 그때까지 오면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전략. 지금 매수하면 안 돼요. 시장이 더 빠질 수 있거든요. 그걸 꼭 유념해 두시고 시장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종목 보고요. 그래서 팔만 원 이하 때 매수하자. 지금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
팔만 원 이하 부근에 다시 한번 연락 주시는 거 아시죠?
어, 이어지는 종목은 또 삼성그룹주, 삼성중공업 들어왔습니다. 삼천구백팔십 원의 비중 십 퍼센트, 매수가 근처에서 이거 좀 전전하고 있단 말이죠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. 한 번 더 이 종목은 바닥을 먼저 잡았던 종목이라 오늘 음봉 나왔지만 위쪽으로 한 번 더 올라올 수 있어요. 빠진다 해도 이 종목은 삼천오백 원이거든요. 그러니까 사지 말고 기다리는 전략을 써야 돼요. 그러니까 늘리지 말고 그래서 홀딩하고 있다가 한 번 더 빠지면 삼천오백 원대 오면 그때 조금 매수하는 전략을 쓰면 돼요. 그렇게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매수 유보 사인 나왔고요. HDC 보겠습니다. 만 육천오백 원의 비중 오십 퍼센트, 비중 자체가 많습니다. 절반 가까이 되고 있는데 지금 영 점 이오 퍼센트 소폭의 하락세 팔천십 원입니다. 어, 판단 내려주시죠.
네, 이거는 그 한 번 더 튀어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. 이 자리는. 그러니까 팔천 원 위로 한번 튈 거예요. 그러면 그때 팔고 수익을 챙기는 전략이에요. 그냥 보유하고 있다가요. 한번 조만간에 이렇게 튀어 올라올 거예요. 그때 파는 게 나아요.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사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한번 툭 튀어 올라오면 그때 수익을 챙겨 나오는 전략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종목은 매수하지 말고 가지고 있는 분은 올라올 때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사이에 되면 매도해서 수익 챙기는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매도 의견이 나왔습니다. 현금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. 한국알콜 만 이천오백 원에 비중 팔 퍼센트 이틀째 오르고 있습니다. 이거 조금만 더 올라주면 매수가까지 올 수 있을 것도 같은데 고수의 생각은 또 다를 수 있죠. 어떨지 궁금합니다.
네, 이 종목은 어, 패턴주거든요. 이쪽이 좀 두꺼워요. 오늘 또 여기 맞고 떨어졌잖아요. 이쪽 선을 보는 게 아니라 이쪽 선을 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팔았으면 좋았을 건데 이런 종목들은 잘못 들어가면 진짜 어, 많이 손해를 봐요. 이렇게 이렇게 꺾여서 내려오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이 종목은 반등시 그냥 매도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반등시 매도 의견 나왔네요. 역시 고수의 생각은 다른 것 같습니다. 어, 마지막 종목입니다. 테스 어, 만 육천구백 원의 비중 십 퍼센트인데 일 점 삼사 퍼센트 조정을 받고 있는 테스입니다. 어떻게 보시나요?
테스도 마찬가지예요. 나쁘지 않거든요. 뭐 테스나 뭐 반도체 관련주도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어느 가격에 좀 더 늘리냐에 따라서 그 가격 차이는 많이 날 거예요. 그래서 이 종목도 어, 만 육천 원 밑으로 사는 게 나아요. 이쪽 저점 잡는 게 만 오천 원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 번 더 밀린다 생각하면 만 육천 원 정도 예선에 오면 그 물량을 늘려서 끌고 가는 전략 쓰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테스까지 이렇게 의견 들어봤습니다. 오늘 굿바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못다한 상담 저희 월요일 똑같은 시간에 해드리니까요. 미리미리 보내주시는 요 습관 꼭 중요합니다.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희 인사드려야 될 것 같네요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 삼성전자 잠정실적 발표 잘 공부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